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S 뉴스입니다. 하나님의 양심을 회복하고 목회의 기준을 바로 세워 예수 몰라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수많은 영혼을 살리고자 제36차 부흥사 수련회가 진행됐습니다. 장선아 기자입니다.
주님이 쓰시는 부흥사가 되어 지옥 가는 수많은 영혼을 살리고자 지난 6월 12일부터 3박 4일간 제36차 부흥사 수련회가 연세중앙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강사 윤석전 목사는 성령의 감동을 따라 하나님과 같은 생각, 곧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면서까지 죄와 저주, 사망과 지옥에서 건져 영혼 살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양심이 목회의 기준이 되어야 하므로 기도로 성령 충만해 하나님 양심대로 살고자 노력하고 죄를 지적하고 회개하게 함으로 성도들의 영혼을 살려야 한다고 강력하게 당부했습니다. 목회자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더욱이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것이 곧 모순이며 목회가 힘들고 부흥이 안 되는 모든 원인 또한 하나님과의 잘못된 관계에서 비롯되므로 주님이 날 위해 살찢으시고 피 흘리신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날마다 성령 충만하기를 힘써 이 모순을 해결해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방법은 성령 충만이다. 성령 충만의 방법은 기도다.
또 하나님의 진실한 뜻이 100% 부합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절대 역사하지 않으시며 100% 온전히 거룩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당신의 뜻과 섭리대로 쓰심으로 거룩하기 위해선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예수 피의 공로 앞에 마음을 찢는 회개와 성령 충만이 절대적이라고 주님의 애타는 심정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간 목회의 어려움을 갖고 있었던 목회자들은 교리, 이론 등 고정관념을 포기하지 않고 내 생각을 전해 성도들의 영혼을 살리지 못한 죄, 말씀을 듣고 기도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양심대로 살려고 노력하지 못한 죄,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를 개선하려 하지 않은 죄, 부정한 육신의 욕구를 걱정했던 죄 등을 뜨거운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실천목회연구원과 목회자 세미나가 엑스레이나 CT 정도의 역할이었다면 이번 부흥사 수련회는 MRI의 깊은 더 메시지와 또 통찰력의 말씀을 받게 되었고 진단할 수 있게 되었다. 제 자신이 회개를 해 가장 크게 한 부분은 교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진실하게 깊이 들어가지도 않았고 경험하지도 않았는데 입으로 똑같은 진리를 말한다 할지라도 그것 자체도 거짓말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주님 앞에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너무나 교만했었구나.
목회를 하면서 많이 제가 좀 힘들어진 부분이 있었습니다. 윤석전 목사님에 대해서 소개해주는 이웃교회 목사님이 계셔서요. 제가 처음 여기에 와보게 됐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또 성도들 보기에 이 정도 목회하면은 내가 싹군은 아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 윤석전 목사님을 통해서 목회자가 먼저 회개를 잃어버렸는데 어느 성도가 회개를 하겠느냐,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다른 사람은 고치려고 했지 나는 고치려는 생각을 안 했구나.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영혼 구원에 대한 그 열망, 또 지옥 갈 영혼이 예수님 보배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도록 그렇게 하는 목회를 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죽어도 너는 살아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진실함을 상실하여 실패자가 되지 말고 인류 구원을 이루고자 하시는 예수의 정신과 사명, 성령의 역사가 나를 통해 그대로 재현돼 전 세계 74억 인구의 구원 사역을 이루고 구원의 자유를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부흥사가 되어 5대양 6대주 세계 열방에 보내어 사용되어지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장선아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우리 교회는 1부 예배부터 4부 예배 그리고 전성도 기도까지 주님 말씀에 순종해 주일을 지키고 있는데요. 주일 1부 예배는 무보수 전도자 학교로 진행되고 있어 많은 성도들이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박영광 기자가 전합니다.
이른 아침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일부 엔게디 찬양대는 7시부터 모여 찬양을 준비하고 준비 찬양을 맡은 고등부 학생들은 마이크를 세팅하며 그리고 예배위원들은 자리를 정돈하고 일부 예배를 준비합니다. 준비 찬양이 시작되고 교육부 교사들과 일부 예배를 사모하는 성도들이 요한 성전으로 들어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기존 일부 예배에서 예수의 재림을 주제로 말세 때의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대해 깊이 있는 말씀을 전했고, 이어 성령의 감동으로 성도들이 성경을 바로 알고 읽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하기를 원해 무보수 전도자 학교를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무보수 전도자 학교는 1989년 우리 교회 평신도들을 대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너희 안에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던 하나님의 아들이 여러분 안에 와서 그 아들로 사니 그 아들의 권리와 그 아들의 명예와 그 아들의 생명과 그 아들의 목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로 양성되기 위해 다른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목회자가 목회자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등록할 정도로 한국교회 성도들의 관심이 이어졌습니다.
구하는 것은 아버지를 위해 구하는 것이 있죠.
그렇게 시작된 무보수 전도자 학교는 지금의 일부 예배로 이어졌고 총 4가지의 주제로 1과부터 4과까지 진행되며 현재는 제1과 성경을 읽는 방법과 요령을 거쳐 제2과 성경을 보는 영적인 눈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연도 1월에 은혜를 받아서 기도를 매일 조금씩 하긴 시작했는데 기도를 매일 하면서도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고 목사님께서 말씀대로 살라고 하시는데 정작 성경 말씀이 막연하게 느껴졌는데 이번에 무보수 전도자 학교를 참석했는데 원래 성경 읽을 때는 그냥 책 읽듯이 별 생각 없이 계속 쭉 읽기만 했는데 목사님께서 성경은 전체가 예수님을 말하고 있다고 하셔서 성경책을 이제 읽을 때는 하나 찬찬히 읽으면서 어디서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는 걸까 이해해야겠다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예배보다도 깊이 있는 영적인 말씀을 이거를 나만 듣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과 또 가족 다 같이 영적으로 회복하고 싶다 이런 소망이 생기면서 이제는 아침에 부담되기보다 토요일 날 어떻게 하면 좀 더 아이들을 빨리 재우고 저 역시 아침에 해야 될 것들을 좀 미리 준비를 해놓을까, 이거를 이제 금요일, 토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준비를 하게 돼요. 주일날 아침을 맞이했을 때 거뜬히 일어나서 이렇게 오게 되는 걸 봐요. 이른 시간이라고 부담 갖지 마시고요. 많은 성도님들이 일부 예배 귀한 말씀에 다 같이 동참하셔서 은혜 받으시고 우리 마지막 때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고 모두 천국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기도로 준비하며 은혜 받기를 사모하는 성도들의 모습 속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시작하게 된 일부 예배 무보수 전도자 학교. 윤석전 담임 목사가 지친 육신을 이끌고 아침 일찍부터 목숨 걸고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착한 양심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양심 때문에 목숨 바쳐 강단에서는 담임 목사의 심정을 알았다면 일부 예배 무보수 전도자 학교에 모두가 참석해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박영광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전국 사모회 제10차 연차총회 및 교육 세미나가 지난 19일부터 2박 3일간 전북 부안에서 개최됐습니다. 성회 이튿날에 말씀을 전한 윤석전 목사는 진리이신 성경 말씀에 절대 순종하고 오직 기도와 성령 충만함으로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능력 있는 목회를 하라고 전하면서 그렇게 살지 못했던 죄를 회개하고 사모로서 먼저 복음 앞에 바로서 성도들에게 본이 되고 예수께서 흘리신 십자가 피의 정신을 가지라고 애절하게 호소했습니다.
지난 6개월간의 전도 사역을 돌아보는 2017년 상반기 전도결산 및 하반기 전도결의대회가 6월 17일 안디옥 성전에서 열렸습니다. 각 기관의 전도 결과 보고로 시작된 결의대회는 상반기 시작 인원 대비 결신에서 정착한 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고 남은 하반기 동안의 전도 목표를 세워 전도자의 직분을 잘 감당하리라 다짐했습니다. 이날 말씀을 전한 윤석전 담임 목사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한 전도자가 되어 피할 수 없는 복음 전도의 사명을 이뤄내자며 회개와 다짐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구령의 열정으로 전도하고 영혼 섬길 것을 다짐했고 각 기관에서는 전도를 매일 화제거리로 삼아 전도 의지가 샘솟는 하반기를 보내자고 결의했습니다. 연세중앙교회 이대직 원로목사가 기독교 한국침례회 원로목사회 제15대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이를 기념해 6월 22일 오전 월드비전센터 코이노니아홀에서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는 이소영 목사의 사회, 유병문 목사의 기도로 시작돼 윤석전 목사의 설교로 이어졌고 최복이, 김용도, 이상모 목사의 축사 및 권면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내 직무를 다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윤석전 목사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죽이기까지 지옥 갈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돈과 명예와 혈육, 목숨을 초월해 천국 갈 때까지 깨어 기도하고 복음 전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대직 목사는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회원들을 섬기고 영혼의 때를 위해 고민하며 기도하겠다고 취임사를 전했습니다. 지난 6월 10일 토요일에는 남자 성도 49명이 장항진 목사의 집례로 침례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의미하는 침례를 받고 감격한 성도들이 로마서 6장 4절의 말씀처럼 예수로 새 생명을 얻어 죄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후회 없이 충성하고 사랑해서 주님 명령 이루어드리겠다고 다짐하며 시작됐던 2017년 상반기가 지났습니다. 주님 보시기에 우리의 삶이 어땠는지 돌아봐야 할 시기인데요. 이 땅에서 잘 사는 비결은 예수 잘 믿고 천국 갈 믿음을 확실하게 갖는 것이겠죠. 남은 하반기에는 더욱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천하보다 귀한 영혼 구원하는 일에 값지게 사용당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나를 위해 은혜 주시려고 예비하신 맥주감사절 성회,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모두 참석해 최상의 감사로 예배드리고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애절하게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